나 하나도 안 찍고 있었어.
어?
녹화 안 누르고 그냥 막 하고 있었어. 티켓, 뭐가 엘리베이터? 이게 엘리베이터?
어.
어, 그런 것 같아. 불안한데 되게 없다.
지금 되게 early in the morning인 것 같아.
아, 그래? 어. 가보자, 가보자. 근데 다낭 안 보이는데? 거기 갈 거야?
아니, 여기 바로 나오는데요?
근데 글로 다시 나올 때 괜찮아? 미끄러울 것 같은데, 여기?
괜찮아, 괜찮아.
그래? 올라가? 여기 이렇게. 이렇게. 나 물 떨어져, 위에서. 무슨 동굴 하나 들어갔다 왔다고. 다리가 왜 이렇게 힘이 없지? <laughs> 안 미끄러지려고 내려오면서 완전히 온 다리에 힘을 다 썼나 봐. 일로 가면은 이제 그냥 하산하는 거다.
어, gate number one이야.
우리 이제 여기 이제 일로 올라가야 돼요. <laughs> 아니, 갈래.
어, 정말요?
올라오면은 이렇게 <laughs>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또 내려가야 돼요. 여기 내려가. Are you okay?
겁쟁이.
야, 너 지금 가만히 있는데 막 다리가 막 벌벌벌벌 떨려. 나 어떡해. 나 못 내려가면 어떡해. <laughs> 알았어. 잠깐만.
50, 50, 600만, 200,
네. 300.
50, 40, 20, 30, 100, 50, 40, 20, 30, 100, 50, 40, 20, 30, 100, 600, 100, 200, 300, 400, 500, 600, 10, 20, 30, 40, 50, 60, 70, 80,
<laughs> 200. 90.
2만, 2만, 4만, 5천.
오케이.
<laughs> 저희 산 타고 지금 너무 목말라서 한잔하고 제가 여기 근처에 찜해놨던 카페가 있어서 거기에 잠깐 가려고 합니다. 원더러스트라는 카페에 왔어요. 150만 원. 저희는 이제 한시장에 왔습니다. 근데 딱히 살 건 없는데 아무튼 오늘은 쇼핑의 날이에요. 살 건 없지만. 이런 거는 집에서 잘 때 입으면 좋겠다. 그치? 여름에.
이거 이쁘다.
이런 거?
밤에너도 좋네.
응.
이거는 레알 토끼.
응.
어, 이거 귀엽다.
아니, 윤선이 집에서 이불 막 이런 그냥 완전 칠렐레 팔렐레한 그런 건데 여기는 다 너무 그런 막 너무 막 feminine한 이런 거, 야, 이런 건 구려.
입으로? 나시가 낫지 않아? 무늬만 예쁜 거 고르면 돼, 이런 거는. 그치?
이거 귀엽다.
응.
한시장에서 잠옷 같은 거 대충 사고 이제는 여기 라탄을 좀 보러 가고 있어요. 여기 해피브레드 옆, 요 가게가 정찰제라서 그냥 쇼핑하기 좋다고 해요. 여기 짜란. 이런 거
어,
예쁘지?
어.
근데 그냥 이렇게 된 게 나아?
아니, 저거.
그치?
이거 컵 좀.
이런 것도 귀여운데. 지치셨나요?
저요?
네.
아니요?
되게 지쳐 보이시는데요?
근데, 아, 재채기가 너무 많이 나와.
얘 감기 걸렸어요. <laughs> 지금 이번 여행의 총무이자 <laughs> 통역이자 찍새이자 촬영 감독이자 모든 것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이 지금 자기 몸 관리 이렇게 못해도 되겠습니까?
옮겨버릴 것 같아. 너 그렇게 많이 맡기니까 그렇지. 지금 부담감에 지금 감기 온 거잖아.
여기 다낭 대성당이 있습니다. 핑크 성당. 그 앞에 있는 여기 핑크 스파를 온 거예요. <laughs> 이것 봐. 나 너무 족발 같지 않아, 너무?
뒤를 보여줘.
아니, 왜 이렇게 작아, 이거?
너무라니 완전 족발 같아.
야, 나 좀 어울린다, 근데.
변태 같아.
다행히 마사지를 받고 나왔더니 비가 그쳤네요. 마사지 받는데 옆에서 자꾸 콧물 eating sound 잘 들었고요. 도대체 몇 리터를 드신 거예요, 콧물을?
한 2리터 먹은 것 같아.
2리터의 콧물. 여기가 저희가 마사지 받은 핑크 스파고, 여기가 핑크 성당이에요. 핑크 성당.
여긴 뭐야?
저기
더 빡셌어. 나는 좀
저기 한시장에서 사온 애플 망고를 먹어볼 거예요. 아, 이거 여기가 훨씬 싸, 그치? 호이안은 바가지예요.
바가지 먹. 근데 그것도 싸긴 쌌어, 사실.
<laughs>
음, 맛있어.
근데 좀만 더 익으면 더 맛있긴 하겠다. 근데 그럼 우리가 자르질 못해. 한시장에서 지금 애플망고가 한 개 저희가 2kg 3개를 사왔는데 그게 한 개 거의 2,000원 꼴이거든요. 근데 롯데마트 같은 데 가면은 이거보다 3배 비싸대요. 그리고 호이안에서는 이거를 망고를 그냥 이렇게 사가지고 먹었는데 까서 그 까는 게 엄청 귀찮아요.
내가 똑같잖아. <laughs>
엄청 귀찮대요.
먹기만 했으면서.
야,
잘 먹더라, 씨. <laughs>
그러니까 깎아준 보람이 있지. 근데 한시장에 되게 웃긴 아줌마 있어. <laughs> 거기 한시장 정문? 거기가 정문 같지? 정문 그 초입에 있는 가게인데 막 그런 마그넷이랑 snowball, 저 snowball 하나 샀거든요, 거기서. 그리고 그걸 보려고 딱 갔는데 아줌마한테 이거 how much 이러면은 이러면서 막 따라오라고 이러더니 계산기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보여주고 혼자 알아서 discount 해가지고 이렇게 딱 보여주고, 그리고 제가 snowball이랑 magnet을 이제 같이 사서, 그러니까 만약에 16이다 그러면 15를 해달라고 이렇게 해달라고 그러면 말만 시키면 계속
말을 못하겠어.
근데 아무튼 다 깎아주긴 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 대체로 상인분들이 그냥 알아서 좀 약간 이렇게 깎아주더라고요. 근데 이거 막 엄청 많이 깎아야 된다고는 하는데 저는 또 약간 그렇게 못 하겠더라고요. 그런 걸 잘 못 해가지고.
깎는 거 귀찮아.
그리고 깎아도 크게,
어차피 뭐 500원.
500원, 1000원 막 그 정도 차이여가지고. 배불러? 그럼 네 거 한 개 내가 먹는다.
돼지 새끼.
이게 좀 더 맛있는 느낌이야.
아, 그래?
응. 와, 이것 봐. 여기 너 있어.
Mời nhân viên ngân hàng thời trang gọi điện thoại về số 1000. Xin cảm ơn.
칫솔이 들어있네, 안에?
님, 용과 좋아하시잖아요.
네, 저 집에서 줬을 거야.
<laughs> 왜 이래? <laughs> 이렇게 이거를 너가 아까 말한 그거 같이 준다. 이렇게. 이거 귀엽다.
제 뭐가 좋아요, 이 중에서? 맛있는 거?
이거 냄새, 냄새.
어, 냄새 나네.
나도. 되게 좋다.
아, <laughs>
얘나 가루, 얘나 완두, and 얘나 티백이요.
아, 나 가루 하나 살래요.
<laughs> 근데 비슷한 거 있는데? 네?
돼지잖아요.
나 돼지 그림 마음에 들어. 이거 예쁘다. 지금 이 돼지는 너무 본격 돼지야. <laughs> 야, 여기 돼지를 되게 사랑하나 봐. 돼지가 되게 많아. 색깔은 이게 더 귀여운데 이 돼지가 모양이 얘가 더 예뻐. 뭔데 이게?
마그넷.
아, 이것도 마그넷이야?
<laughs> Vietnam인들의 낮잠이래.
마그넷에 완전 돌아버렸네. 이게 제일 유명한 거라 그랬어. 이거.
이거 먹을래?
근데 반반도 된대.
뭐 먹지? 또?
베스트셀러 중에 하자. 그냥 이거 하자. 너무 비슷한 게 이렇게 있어서. 주문 확정. 안녕. 오늘 드디어 다낭의 마지막 날입니다. 시간이 또 빨리 갔네, 마지막 날 되니까. 마지막 일정으로 바나힐을 가고 있어요. 바나힐은 산 위에 있는 무슨 테마파크 같은 데인데 저희는 그냥 오늘 날짜로 해가지고 티켓을 사서 왔거든요. 근데 다행히 날씨의 요정이 도와주셔서 날이 좋아요. 근데 그 위에 올라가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서 걱정이긴 합니다. 지금 어제 밤에 밥 먹으러 갈 때 탔던 그 차 기사분이랑 딜 해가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여기는 클락션 소리가 되게 심해요. 그리고 차를 타면은 기사분들이 엄청 영업을 하시는 거예요. 어제도 여기 베트남이 오토바이가 엄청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정신없어서 운전에 집중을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영업만 하셔가지고 어제도 되게 불안했거든요. 지금도 되게 계속 핸드폰 보면서 운전하셔가지고 좀 무서운데 잘 갈 수 있겠죠. 근데 오늘 왜 멜빵 바지 입으신 거예요? 어제 그 아줌마야? <laughs> 아줌마 얼마예요?
저
윈, 윈, 윈.
직원이 안 해도 된다고 했으니까 맞겠지.
진짜.
이유였네.
야, 잠깐만. 왜 이렇게 빨라? 잠깐만.
더울 때 갔으니까. 아, 되게
겁나시나 봐요. 왜 이렇게 경직되셨어요?
아, 나? 나 너무 편안해서 지금 잠들 뻔한 건데?
아, 그래?
어.
저거는 나중에 만든 거겠지.
자재를 날랐을까? 뭘로 날랐을까?
그런 걸로 했겠죠.
짠짠짠짠. 재밌긴 재밌어요. 재밌는데 생각보다 올라가는 게 왜 이렇게 가팔라. <laughs> 올라가는 게 너무 무서워. 생각보다 되게 이게 차라리 타이로 막 가는 거면은 아무렇게나 막 갈 텐데 제가 속도를 조절해야 되니까 좀 살짝 무서워가지고 살짝살짝 브레이크를 밟긴 했어요. 그래도 재밌긴 재밌는데요. 근데 이렇게 너무 오래 기다려서는 못할 것 같아. 사이로 들어.
소리 모드라.
아, 스토리 모드. 이거 뭐 어떻게 해?
여기 있어.
아, 난 이건 줄 알았어. 이건 뭐야?
이거 뭔가 쓰는 데가 있겠지? 왜 못해? 됐어?
어, 됐어. 데이지도 선배님 따뜻해요.
맞아.
<laughs>
근데 이거 왜 파리스 이거?
그리고 거기 실내에 있다 나오니까 약간 되게 출소한 기분 같지 않아? 와, 와, 이거는 맞아. 근데 완전 질겨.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긴 유럽이에요.
用啲啊，呢龍呢龍啦，你咪又係磨路長噶啦，梗係路長，我哋啲人經常㗎。無聊俾人哋屌都成個。
해피브레드에 반미 먹으러 왔어요.
거기도 맛이 없진 않았는데 되게 뭐라 그러지? 한국인한테 찌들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맞아, 맞아.
맛있어.
오렘 커피. 더티커피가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와봤어요. 여기 근처기도 하고. 저희 여기 코코차오라는데 밥을 먹으러 왔어요.
되게 매운 냄새 나는데?
원래 이게 진짜 리액션이야. 다른 사람 입에 넣자마자 하는데 그게 어떻게.
예, 그 민물가재 머리는 떼시고요.
네.
예, 그 머리 내장이 그걸 드시는 분도 계세요.
머리 안에 있는 거 안, 먹으면 안 돼요? 먹어요? 아, 네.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예.
<laughs>
<laughs> 네.
예, 별다른 맛이라고 그래가지고요. 좀 특이한 맛이 날 거예요.
아, 네.
머리만 떼시고요. 여기에 빈 껍질 채워지면 여기 캐비치가 드시면 돼요.
네. 아, 네네네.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맛있어?
음. 근데 뭐가 좀 기분 나쁜 게 씹혔어, 지금.
이런 비린 맛 싫어.
음. 소스 찍어 먹어봐.
맛있어.
어.
완전 맛있는데?
지금 다낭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어.
내가 오자 그랬지?
장난 아니네, 이 현장. 한 건 했네.
그리고 가격도 되게 싼 거 같아. 가격이 싼 거 같아.
어. 지금 입술에 약간 lip plumper 바른 느낌인데 지금? 짠, 마지막으로 보는 다낭의 한강. 이렇게 제대로 보는 건 처음이다, 그치? 벌써 가는 날이라니 너무나 아쉽다.
엄마 12월 초에 파타야 간대.
어? 부러워. <laughs>
장난 아니네.
또 회사에서?
그런가 봐.
되게 예쁘다. 여기서 한국어로 다 이렇게 써있네요. 지금 공항에 와서 게이트에 앉아 있어요. 아까 마사지 받았는데 정말 쉐시였다는. 아무튼 저희는 이제 좀 이따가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아무튼 이번 베트남 여행 브이로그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안녕.